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성주맞이 운굿을 좀 들어가는 날이에요. 그래서 지금 다른 게 아니라 어느 집이나 다 삼신이 있잖아요. 그래서 삼신 할머니, 할머니가 계시니까 삼신 할머니가 어떤 집이나 성주나 다 안땅을 지켜줘야 돼요. 성주 집안 대들보를 지켜주잖아요. 그래서 삼신 할머니한테 이렇게 공을 들여서 하고 대감님 떡이고 지금 이제 대감님 떡 올리고 가래떡 길게 길게 이어나가라는 거. 송편은 입설 구설 없고 사람들한테 탈이 나지 말라고 이렇게 입을 봉한다 그러죠. 그래서 우리 송편이 있는 거고요. 이게 밤대추고 저는 기본으로 들어가고요. 자, 이게 뭐냐면 성주의 은맞이 때 성주 은맞이, 은맞이에 이거 과일로 복과일이에요. 복을 주는 의미고요. 이제 여기 성주님 옥수그릇 있고 성주 소지예요. 이게 다 올려놨고요. 성주 초. 어, 그리고 여기 성주님 이렇게 일곱 개의 성주에서 쉬라고 이렇게 성주 소나무를, 요즘은 성주를 집에서도 못 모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굿당에서 간단하게 성주해주고 황금 열쇠, 황금 열쇠를 문을 열고 들어가고 열쇠를 다섯 개를 해서 동서서방 다 문 열라고 문을 열, 잠그면은요 운이 잠겨요. 그래서 열어서 이거 선왕에다 걸면 재수가 있고요. 이게 성주 소지를 대들보잖아요. 소나무에다 해야 되는데 이 일곱 개의 소지를 걸어서 성주 운에 대감님 운에 이렇게 쌀에서 이게 뭐냐면 성주님 들어오는 길이에요. 길. 길목 성주 문을 열어주는 이게 출입문서부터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길 만길에 문을 열어서 들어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비리가 누른 게 없어요, 성주에는. 그래서 간단하게 아주 깔끔하게 성주 은맞이 은맞이에 이렇게 정성을 드렸습니다. 자, 보세요. 만 가지 천 가지 이렇게 모든 음식들이 다 준비가 됐고요. 오늘 이렇게 해서 성주맞이 이렇게 은맞이 이렇게 신령님 옷들이 이렇게 걸쳐 있습니다. 그래서 다 이렇게 은맞이 한다고 나왔습니다. 오늘 성주 은맞이 어, 제수굿 합니다. 모두 다 공부도 되시고 좋은 일 많이 있으세요.